신생정당으로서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아직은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렵겠습니다만은 수도권에서 새누리당에 참패한 것은 박근혜 정부에 대한 민심의 심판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려했던 바와 같은 야권 분열에 따른 야권의 패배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의당이 기존 야권의 표를 갈라가졌다기보다는 어쩌면 오히려 기존의 여권 표도 상당히 많이 가져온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2012년에 4월 총선과 그해 12월 대선에서 새누리당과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했던 이른바 합리적 보수 유권자가 상당히 이탈해서 우리를 지지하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 야권 세력에 대해서 호남 유권자들이 느끼는 좀 좌절 또 거기에 대한 비판 이런 것이 좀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저는 그런 것은 2012년 때부터 호남 민심이 상당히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늦었다. 그게 정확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물론 호남 민심이 영원토록 우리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의미하는 민심을 우리가 겸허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반영하겠습니다. 그분들을 존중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을 지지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또 유권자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